안녕하세요. 팀 보이스캐디단 주니어 선수단 김민솔입니다. 방향성과 비거리 모두 다 살리면서 골프를 잘 치는 방법을 알고 싶어서 이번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.
어, 안녕 민솔아, 윤상필 프로야. 이제 너가 방향을 신경 쓰면은 거리가 너무 안 나가고, 거리를 신경 쓰면은 이제 방향이 너무 안 좋아지고 하는 얘기, 그런 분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, 나 같은 경우는 좀 백스윙 top에서 이제 스윙 템포나 아니면 체중 이동을 좀 더 확실하게 해주면은 훨씬 이제 두 가지를 다 잡아내기가 좀 편하더라고. 이제 민솔이도 그렇게 해보면은 조금 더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. 민솔이가 나중에 열심히 해서 프로골퍼가 정말 돼서 좋은 성적 거뒀으면 좋겠어. 민솔이 화이팅!
KLPGA 넘어 엘피지에이 미래의 최고 장타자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